이전에 어떻게 브리핑을 했었고 어떻게 매매를 했는지 먼저 브리핑을 하고 그 다음에 현 구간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구 일 전에 올렸습니다. 쐐기형 패턴, 눌림 주의, 중요 매물대, 비트 도미, 테더 도미를 함께 봐야 한다, 이런 영상을 촬영을 했었는데 이거에 대한 그 움직임이 나오고 나서 좀 설명이 부족할 거라고 생각을 해서 팔 일 전에 다시 영상을 또 켰어요. 왜냐하면 쐐기 그 부근에 닿았고 그 닿았을 때 현 구간에 대한 분석을 좀 해드려야 좀 원활한 현 구간의 해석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이제 영상을 켜서 브리핑을 해드렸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타임스탬프가 다 찍혀 있거든요. 쐐기 패턴 이후에 수렴을 그리면 터미널 충격 파동이라고, 제가 파동을 메인으로 해석은 하지 않는데 이것도 결국은 프랙탈과 동일한 거예요. 여기서는 오르는 view보단 내리는 view를 보는 게 좀 일반적이다라는 설명을 했어요. 근데 그때의 수렴의 크기는 당연히 우리가 정하는 게 아니라 그려지는 걸 봐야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수렴은 확정이 됐습니다. 더 크게 확장이 됐고 그 이후에 눌림이 나왔습니다. 이제 저는 쐐기 패턴을 메인으로 당연히 매매를 했으니까 여기서 숏을 봐서 수익을 실현하고 쐐기 retest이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숏을 잡았습니다. 이거에 대한 설명도 쐐기의 각도가 가파르니까 그 과거의 쐐기와 좀 다를 수 있다라는 표현을 했었죠. 그리고 나서 이제 그려지는 걸 보니까 여기에서 이 수렴인 줄 알았는데 실제로 그려진 차트에서는 여기 구간에서 수렴이 나왔죠. 그러니까 쐐기 패턴 이후에 삼각 수렴이 나왔어요. 그러면은 이제 보통 그 패턴 값에 의해서 아까 터미널 파동을 설명했듯이 하방을 보는 게 맞죠. 그리고 나서 다시 이 구간에서 이렇게 올라왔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어제 라이브 방송을 켜서 어 지금 이 구간을 내릴 때는 이제 하방을 봤는데 다이아몬드 패턴이라고 치면은 상방 돌파 호흡이 나오고 눌리는 레퍼런스도 있다라는 설명을 어제 라이브 방송 때 제가 했습니다. 예, 그 레퍼런스는 여기 구간에 있습니다. 물론 지금 구간과 현 구간이 조금 다르기는 해요. 제가 설명하고 싶은 건 이런 호흡이 존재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오르는 걸로 끝까지 오르는 건 잘 모르겠는데 그 과거의 호흡으로는 이렇게 다이아몬드 패턴 이후에 상방 돌파하고 다시 만약에 눌림이 나온다면 크게 눌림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주의해야 합니다. 저도 당연히 이걸 열어뒀기 때문에 위에서 숏을 또 쳤습니다. 톡방에도 브리핑을 했었는데 여기 위에서도 숏을 쳤어요. 근데 지금 그 구간으로 치면은 지금 혈자리가 다 뚫렸어요. 위에도 혈자리가 뚫려 있는 상태고 아래도 혈자리가 뚫려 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섣부르게 여기서 이렇게 다 내릴 거라고 보는 거 제 기준 말이 안 되고, 아직 상방의 힘이 더 세니까 여기의 상승 추세가 깨질 때까지는 롱이 유리합니다. 뭐 네 시간 봉을 하신 다음에 여기 구간과 여기 구간을 이으면 상승 추세가 나와요. 근데 이 상승 추세는 여기 쐐기와 다르게 좀 완만하죠. 그래서 이 추세가 깨지기 전까지는 상방이 유리하다. 그럼 이 수렴은 왜 그려놨냐면 과거 제 영상을 보시면 알다시피 이런 수렴 패턴에서 이 구간을 만약에 눌려주는 view가 나왔을 때 어떻게 눌림이 나오는지를 보기 위해서 이런 수렴은 남겨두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작도로 매매를 안 하시고 그러시는 분들은 이런 복합적인 선들이 필요가 없을 텐데, 저는 만약에 여기서 눌리는 view가 나올 때 여기에 닿았는데 이렇게 retest를 줄 수도 있을 거라고 판단을 해서 이런 식으로 그린 거예요. 여기서 횡보한 수렴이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 수렴 패턴에 가중치를 두죠. 그리고 이런 패턴에 대한 설명은 제가 예전에 한 게 있는데 그거에 대한 레퍼런스를 어, 영상 링크에 걸도록 하겠습니다. 그 브리핑을 했었을 때 지금 현 구간은 비트 하나로만 보기에는 너무 어려운 장이다. 그래서 테더, 비트 도미에 대한 작도도 해드렸어요. 그거를 한번 같이 봅시다. 예, 비트 도미를 보시면은 예, 쐐기 부근에서 제가 조금 더 하방의 가중치를 둘 수 있었던 이유는 이 넥라인에 여기에 닿았었어요. 비트 도미가. 그러니까 저는 여기서 합리적으로 아, 비트가 이 쐐기 패턴을 지켜줄 확률이 높겠구나 라는 생각을 한 거죠. 그리고 나서 다시 지금 뭐 육백칠십삼 일간 유지됐던 박스권 상단을 향해 가고 있어요. 근데 동일하게 아직까지는 보라색 선과 빨간색 선, 어, 하단 추세와 넥라인이 교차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뭐 여기서 반드시 눌릴 거야 이런 걸 보는 게 아니라 눌림이 나올 수도 있겠구나를 보는 거죠. 합리적으로. 당연히 근데 추세든 저항이든 이렇게 뚫리는 걸 배제하는 건 아니고 그때의 비트 차트와 비트 도미 차트 그리고 테더 차트를 지금은 다 같이 보면서 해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구간에 박스를 이렇게 쳐드리고 이 값을 써드렸어요. 근데 그 구간에서 반등이 나왔죠. 이전 일반 영상에 보시면은 작도가 다 있습니다. 지금은 이 구간을 닫지 않고 버텨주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매물대를 하회하지 않고 여기서 올리면은 조금 오르는 거를 배제하면 안 돼요. 물론 지금 당연히 비트 기준으로 상방의 힘이 강한데 이 근거로 보면은 이 상단의 매물대를 제가 미리 긋고 톡방에도 쉐어를 해드리고 브리핑을 했는데 이제 너무 빠르게 올라오니까 아마 좀 가중치를 두기 힘들고 차트가 지금 계속 단타로 매매를 안 하면 수익을 주지 않는 그런 호흡이에요. 그러니까 빠따 롱이든 빠따 숏이든 일단 롱에 물리면 탈출은 됐었는데 내릴 때에선 계속 내렸다는 말이죠. 그래서 이 구간을 하회하지 않고 여기 다시 이 상승 추세로 안착을 테더가 하게 된다면 비트는 좀 눌림이 나올 수도 있겠죠. 근데 그거를 테더로만 봐도 안 되고 비트 도미, 테더, 그리고 비트코인 차트를 다 봐야만 지금 현 구간을 제가 봤을 때는 좀 해석하기 쉽습니다. 너무 많이 봐야 되는 거 아니냐고 할 수 있는데 지금 구간이 이 정도를 보지 않으면 해석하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너무 무모하게 베팅을 안 하는 게 차라리 낫다고 했죠. 저는 아직 비트코인이 채널로 또 설명이 되는데 이 구간의 박스권에서 횡보하고 있다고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지금 꼬리로 로스 컷 하는 무빙들이 나왔지만 여기 위에서 놀지 않고 있잖아요, 비트코인이. 그러니까 저는 아직도 그냥 비트코인은 박스권이다. 그 이 박스권이 당연히 영원하진 않겠죠. 곧 방향이 나올 거라고는 생각하고 있어요. 그거에 맞게 이벤트도 적절하게 끼어 있어요. 여기서 이게 무조건 오를 거야, 무조건 내릴 거야 보다는 여기서 더 오르는 view가 나오더라도 저는 확인하고 매매를 해도 전혀 늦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매물대 상단권이기 때문에 여기 구간에서는 좀 눌릴 확률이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메인으로는 하고 있어요. 근데 당연히 여기 이렇게 뚫고 올라가면 이제 여기서는 눌림보다는 상방의 가중치를 두면서 해석을 하겠죠. 결국에는 이 구간 위로 올라와야겠죠, 캔들이. 그러면은 이제 조금 하방보다는 상방의 가중치를 두면서 볼 예정입니다. 여기서도 똑같습니다. 여기 구간에 이제 제가 슝슝존이라고 표현을 했었는데 여기 구간에는 뭐가 없어요. 보시면 여기 지금 아무것도 없죠. 여기 아무것도 없죠. 공중에 떠 있습니다. 물론 아까 말했던 것과 동일하게 여기서 다이아몬드 패턴, 다이아몬드 패턴 이후에 상방 돌파하고 이렇게 내리는 걸 메인으로 본다라기보다는 그냥 그런 레퍼런스도 있으니까 그걸 배제하지 않는 거고, 여기서 또 double top이 나올 수도 있는 걸 배제하지 않고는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제가 정하는 게 아니라 나오는 걸 보면 알 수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롱이 메인이에요. 근데 이 구간에서 계속 비비적거리고 올라가질 못해. 그러면 당연히 이렇게 내리는 걸 배제하면 안 되죠. 근데 이제 뭐 유튜브든 누구든 몇 K 간다라고 해석을 하는 거를 제가 너무 그 좀 위험하다고 생각을 하는 게, 얘가 만약에 이렇게 가서 내리는 view가 나오면은 이제 여기서는 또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렇게만 해석하면 모든 구간을 다 어떻게 대응해서 매매를 해요. 이렇게 안 되면은 이렇게 될 시나리오도 열어두고 그걸 배제하지 않고 봐야죠. 지금 구간이 어렵기 때문에 아 내가 좀 잘 모르겠어 그러면 그냥 매매를 쉬면 됩니다. 너무 크게 베팅해서 그 돈 다 갈릴 필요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숏을 메인으로 해서 수익 실현을 크게 크게 했지만 당연히 줄 때 익절을 했어요. 여기는 좀 빠따로 먹고 여기는 주면서 익절을 했어요. 여기는 평단이 좀 좋았고 여기는 별로 안 좋잖아요. 어쩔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숏을 계좌를 쪼개서 또 받은 거죠. 그리고 선물 매매 특성상 내가 만약에 상방을 보든 하방을 보든 너무 그렇게 빠따로 드시려고 하지 마세요. 이렇게 뭐 빅롱이든 빅숏이든 그렇게 잘 안 돼요. 줄 때 익절하면서 매매하는 게 어차피 계좌를 우상향 시키려고 매매를 하는 거지 내가 한 방을 노리려고 매매를 하는 게 전 아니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는 매매가 틀린 건 아닌데 저는 그렇게 매매를 안 해요. 그렇게 하신 분들이 잘 그 수익을 지켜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는 여기서 이걸 어느 정도 익절을 했을 때 비중을 좀 줄이고 보수적으로 매매를 했어요. 왜냐하면 수익을 실현했으니까. 결국 이 차트는 올랐지만 이 구간에선 내렸잖아요. 저는 이거 내린다고 그때 분석을 하고 베팅을 한 거니까 당연히 이거 줄 때 익절하고 좀 비중을 줄였죠. 지금 비트코인이 오르던 내리던 어디로 갈진 잘 몰라도 그렇게 매매를 해야죠. 내가 내 돈을 지키는 것도 실력이거든요. 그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차트도 보셔야 하는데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전고를 넘기지 못했어요. 근데 비트코인은 전고를 넘겨버렸어요. 그 말은 비트코인이 상승세가 훨씬 세죠. 왜? 비트도미가 오르고 있으니까. 그래서 alt는 안 오른다고 그때도 얘기를 했었죠. 뭐 저는 이더를 매매를 하진 않습니다. 근데 이더를 봐야 돼요. 이렇게 이 상승 채널을 치시면은 지금 중단을 한번 깼는데 다시 올랐는데 고점을 넘기지 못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차트가 그렇게 좋은 건 아니죠. 비트는 이렇게 고점을 넘겼는데 이더는 고점을 못 넘겼으니까. 그래서 이 채널을 보고 당연히 비트가 오르면 그냥 다 오르는데 얘가 만약에 이렇게 내리는 view가 나오면 alt 대장인 이더가 내리면은 좀 alt가 눌릴 확률이 있긴 해요. 저는 뭐 지금 alt 현물을 하고 있진 않지만 이 상승 추세를 깨기 전까지는 롱이 유리합니다. 다만 어 그러면은 지금 무조건 그 여기 끝까지 올라가냐? 그건 제가 말했다시피 여기 위에서 놀 때고 생각보다 얼마 남진 않았어요. 삼 점 칠오 퍼센트 눌림이 나온다면 이 캔들이 이 구간에 생각보다 좀 빨리 닿겠죠. 아, 차트는 단방향이죠. 타임 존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이 수렴의 추세를 남겨놓은 이유는 뭐 이렇게 내리진 않았지만 만약에 이 구간에 와서 이 구간이 교차되는 지점이면 여기는 근거가 두 배가 돼요. 롱의 근거가 이 추세와 이 상승 추세 두 개 다 있죠. 그러면 여기서는 그러니까 내리는 view가 나오더라도 일륜적인 반등 이후에 내리게 돼요. 그러니까 내린다는 게 아니라 그냥 그렇게 차트는 움직입니다. 저는 이제 작도를 근거로 이런 추세나 뭐 보조지표 이런 것들이 교차되는 구간에서 보다 좀 더 큰 비중으로 베팅을 해요. 반드시 여기서 반등이 나오는 건 아니니까 이 차트상 기준으로 손절 로스를 정하죠. 아, 얘가 여기까지 내리면은 이거는 내가 봤던 view가 틀린 거야 라는 기준이 있죠. 예, 이 웨지가 나왔는데 심지어 정확하게 찍어줘서 저는 여기서 좀 푸근했거든요. 만약에 이렇게 돌파하고 올라오면은 어, 더 가겠네 라고 생각하고 로스를 친 다음에 다른 구간에서 매매를 해야죠. 그러니까 내가 고배율 매매인데 너무 큰 비중으로 계속 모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가 있죠. 그러니까 매매가 열 번 잘 되다가 갑자기 이제 여기서 아, 난 여기서 고배로 숏을 모을 거야 라고 하다가 그런 구간이 이런 구간이면 괜찮은데 이런 구간에서 너무 큰 배율로 모았으면 이제 이거 한 방에 끝나죠. 어퍼컷 한 방에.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내리는 view가 나왔으면 이제 미치죠. 내린다는 게 아니라 그런 view가 나오면 되게 힘들죠, 매매하기가. 주봉 마감이 삼 일하고 열일곱 시간 남았습니다. 근데 주봉보다 더 큰 프레임은 월봉이죠. 월봉이 봉마감이 하루하고 열일곱 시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벤트도 끼어 있는데 월봉 마감 이후에 주봉 마감까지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월봉 마감이 여기 끝까지 올라가는 view가 나오면 당연히 이거는 뭐 말할 것도 없이 그냥 빠따롱 자리인데 월봉 마감 전에는 괴랄한 무빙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때도 양봉이었다가 음봉으로 바뀐 거고, 그래서 조금 봉마감과 이벤트가 껴있는 존이에요, 지금이. 이벤트를 보시면은 오늘이 삼월 삼십일 목요일이니까 그때는 보통 무빙이 나오죠. 아홉 시 삼십 분에 미국 실업수당 청구 건수 발표가 있어요. 그리고 미국 소비자 지출 물가지수도 있네요. 이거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때는 보통 무빙이 나왔던 그런 경험이 더 많다고 느껴서 이 이벤트가 껴있고 월봉 주봉이 마감하는 날이니까 조금 더 그러니까 무빙이 나올 수 있겠죠. 근데 이제 저는 뉴스로는 매매를 안 하고 그냥 차트로만 해석하는 사람이라 저 이벤트 날에 그냥 조금 더 조심스럽게 매매해야지 라는 거에만 가중치를 두면서 매매를 합니다. 여기까지가 지금 현 구간 분석이고, 좀 줄 때 익절을 안 하면은 매매하는 게 빡세죠. 이 이전 일반 영상에 채널이랑 이것저것에 대한 설명을 했거든요. 제 영상을 굳이 안 보셔도 되는데 일단 저는 그거에 맞게 매매를 해서 수익 실현을 하기는 했어요. 근데 아마 그 영상을 보셨던 저랑 같은 방식으로 매매를 안 했다면 수익 실현을 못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 차트 시장에서 모든 상승분과 하락분을 다 먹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거는 되게 오만이에요. 여기서 어디서 미친 롱이 나오고 어디서 미친 숏이 나올지 어떻게 알아요? 이 구간에서는 숏이 유리하고 이런 데선 또 여기서 롱을 빠따로 못 먹었습니다. 이 추세가 깨지기 전까지는 물려도 롱에 물리는 게 낫죠, 현실적으로는. 근데 그거는 좀 결과론적인 것도 있잖아요. 얘가 여기가 좋은 상승 추세가 된 것은 이 구간에서 이렇게 반등이 나왔으니까 어, 여기는 상승 추세인데 여기서 왜 숏을 봐? 라는 표현은 조금 애매하죠. 제가 이제 추세에 대해서도 기간이 어느 정도 지켜져야만 그 추세를 신뢰할 수 있다라는 표현을 했는데 여기서도 똑같아요. 이 추세 누구나 그었을 거예요. 여기 삼각수렴인 거 몰랐던 사람 없겠죠. 그리고 파동 쓰시는 분은 아까 그 터미널 파동이든 그런 거 다 알았을 거예요. 근데 그거에 맞게 가중치 둬서 내가 돈을 넣냐는 거죠. 그거에 따라서 선물 시장을 리턴이 다르니까 너무 크게 베팅을 하는 게 좋다는 게 당연히 아니라 내가 만약에 분석이 틀리면 손절해야죠. 저는 항상 그냥 그렇게 해요. 손절 로스 걸고 들어가야 돼요. 고- 지금 구간에서 너무 무모하게 베팅을 하는 것보다는 여기 위를 뚫어 올리는 view가 나오면 이 구간에서는 롱 위주로, 대형 상승 추세가 뚫리면 이 구간에서는 숏 위주로 매매를 하는 게 저는 현 구간 공략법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요. 비트코인이 무조건 올라갈 거야 라고 해석하는 거랑 무조건 내려갈 거라고 해석하는 것보다는 그런 기준점이 있으면은 좀 안전하게 매매할 수 있긴 하죠. 저도 원래 뭐 매물대 몇 케이 중요하다 이런 표현은 안 쓰는데 지금 구간은 그렇게 안 하면은 딱히 뭐라고 브리핑 하기가 되게 애매해요. 보고 있는 프랙탈을 올리기도 했고 이미 라이브 방송 때 이 구간에 이런 프랙탈이나 호흡이 있다라는 말은 했기 때문에 저는 그거에 맞게 매매를 했고, 얘가 만약에 이렇게 뚫어 올리면 제 그 포지션에 익절 로스가 나가겠죠. 그럼 좀 관망했다가 매매를 하겠죠. 얘 여기 뚫렸네, 바로 돌파롱. 저는 그렇게는 매매를 안 하고 좀 그려지는 거 보다가 캔들이 안정화 됐을 때 롱은 눌림롱 위주로 하고요, 숏은 좀 타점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분석은 여기까지고, 너무 무모하게 베팅하는 것보다는 이벤트 날 주봉 마감, 월봉 마감이 다 껴있기 때문에 조금 보수적으로 매매를 하셨다가 그려지는 거 보고 매매하는 게 전 좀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